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얼굴에 그림 그리는, 오늘은 입술에 그림 그리는 깨모입니다. 여러분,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제가 무려 삼 개월 전에 도너님의 출장 면세 찬스 때 구입했던 제품, 그 제품을 이제서야 같이 발라보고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입생로랑 립 키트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알기로는 면세점에서만 구입을 할 수 있는 제품이고, 제가 이제까지 입생로랑 제품을 딱 한 개만 써봤거든요. 그래서 다른 제품들이 궁금하던 찰나에 이 립 키트에 다양한 제품들이 들어있는 걸 보고 구매를 했고요. 오늘 키트에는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가 있답니다. 컬러는 한 가지씩이지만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이 라인의 패키지는 요렇구나, 요런 제형이구나, 요런 특징이 있구나 정도 쏙쏙 뽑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꾹 누르고 알림 항상 켜놓고 사랑스러운 댓글도 남겨주고, 립덕후인데 아직 구독 안 한 사람 있다면 지금 당장 구독 누르고 영상 출발! 오늘 순서는 립스틱 먼저 발라보고 틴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퀴드 발라볼게요. 먼저 요 시그니처라고도 할 수 있는 립스틱을 발라볼 건데요. 제가 이름은 너무 어려워서 위에 자막으로 달아놓겠습니다. 일단 패키지가 굉장히 고급스럽죠. 단순하게 로고가 프린팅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입체감이 느껴지는 하나의 작품 같아요. 오픈을 해서 본통을 올렸을 때 올릴 때도 굉장히 안정감 있고, 아 진짜 이거 비싼 거구나 싶은 느낌이 마구 들게 올라간답니다. 사실 고가 브랜드가 제형적인 장점도 가지고 있지만 먼저 이렇게 패키지에서 느껴지는 장점 또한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컬러는 부드럽고 딥한 장밋빛, 거기에 모브 퍼플을 섞은 듯한 느낌이 드네요. 이게 지속력은 궁금해지긴 하지만 백 번이고 천 번이고 계속 바르고 싶은 그 촉촉한 부드러움이 마구 느껴집니다. 먼저 연하게 발라준 모습! 저는 사실 본통에선 굉장히 파국의 컬러라고 생각을 했는데 발색이 그렇게 진하지도 않고 굉장히 맑게 올라가는 컬러라 그런지 그렇게 엄해 보이진 않고요. 컬러 자체는 살짝 푸른기가 느껴지는 핑크 엠엘비비 정도로 발색이 됩니다. 아직 풀 립으로 바르진 않았지만 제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블렌딩을 했을 때 굉장히 제형이 잘 움직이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촉촉한 게 아니라 정말 오일 느낌까지 날 정도로 촉촉하기 때문에 지속력이나 표현 고정력은 조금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단독으로 사용하진 않고 안쪽에 틴트와 함께 사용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치아에 묻는 것도 조심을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사실 이번 이 키트가 저의 취향 컬러 키트는 아니라서 고민을 했는데 이렇게 키트는 딱 한 가지 계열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번 기회에 입생 제품들 한 개씩 사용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구매를 했는데 이걸 발라보니 다른 컬러들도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이게 향기와 맛이 나는데 알로에 있잖아요. 근데 그냥 알로에 말고 달콤한 알로에 음료수 그런 느낌이 되게 나요. 향으로 맡을 땐 그렇게 나지 않는데 입술에 발랐을 때 은은한 이게 향기와 맛인지 저는 나쁘지 않군요. 그리고 풀 립으로 발라준 모습! 풀 립으로 발랐을 때 또한 장미 엠엘비비에서 그 딥함을 회색 느낌으로 빼지 않고 조금 푸른 보랏빛으로 뺀 듯한 느낌의 컬러로 발색이 됩니다. 근데 사실 이 정도로 풀 립으로 단독으로 발랐다면 지금 이 모습을 많이 유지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여기서 손으로 툭 쳐도 금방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은 단독으로 사용한다면 평소에 되게 내추럴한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이 그냥 촉촉하게 립밤처럼 사용하실 때 좋을 것 같고, 저처럼 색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단독 사용보다는 안쪽에 뭔가가 필요한 제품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이런 컬러 밤 하면 뭐 바비브라운, 라카, 디올 뭐 이런 것들 떠올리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은 약간 좀 뻑뻑한 딱딱한 제형인데 피부에 melting되면서 녹는 그런 느낌이라면 이거는 진짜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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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부드러워요. 오히려 저는 얘가 약간 제가 얼마 전에 구입한 힌스 Radiance Balm 있죠? 얼굴에 그거 녹여서 바르는 거? 그게 떠오를 정도로 정말 굉장히 부드럽네요. 이 제품은 엄청 많이 찍혀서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한번 찍어내볼게요. 한 번, 두 번, 그리고 입술! 예상대로 다음 제품 바르기 수월한 입술이 되었습니다. 다음 제품은 립스틱인데요. 왠지 요거는 매트 타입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번 패키지도 아주 아주 고급스러운 금덩어리입니다. 패키지는 정말 예쁘네요. 짜자잔! 립스틱! 여기에도 이렇게 디테일이 숨어져 있어요. 이번 컬러 역시 딥하고 조금 푸른 장미 엠엘비비 컬러인데요. 직전 컬러와 비슷한 컬러지만 발색과 제형이 조금 더 촘촘해서 더 진하고 딥하게 올라오네요. 먼저 연하게 발라준 모습, 이걸 바르니 역시 나는 컬러가 들어가야 좋아하는구나를 절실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일단 컬러가 충분히 올라가지만 발림성 또한 굉장히 부드럽고 편안하게 발리고요. 컬러는 장미 엠엘비비, 거기에 모브빛 탁한 연보라기를 가지고 있어요. 이번 제품도 약간 그 새콤달콤한 알로에 향기가 나는 것 같긴 한데 직전에 발라봤던 촉촉이보다는 막 그렇게 느껴지는 건 심하지 않아요. 이번 컬러 역시 본통으로 봤을 때보다는 발랐을 때 훨씬 더 뭔가 따뜻한 느낌이 많이 감돌아서 아, 그래도 완전 망하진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전 만약에 첫 번째 제품 그리고 두 번째 제품 중에 한 개만 사야 한다면 두 번째 제품을 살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컬러는 촘촘하게 올라가지만 그렇게 매트한 타입 절대 아니고요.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면서도 입술에 핏팅력까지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서 저는 이 제품을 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입생 패키지 되게 고급스럽고 예쁘네요. 그럼 바로 풀 립으로 발라볼게요. 그리고 풀 립으로 발라진 모습! 풀 립으로 발랐을 땐 컬러가 조금 더 딥해지면서 장미 모브 엠엘비비, 거기에 아몬드 컬러의 따뜻한 탁함이 조금 느껴지는 컬러예요. 뭔가 이 제품을 바르니 제가 랑콤 립 발랐던 게 생각이 나거든요. 그 랑콤 립도 발랐을 때부터 예뻤지만 하루 종일 좀 건조하게 생활을 해도 입술을 잘 지켜주는 그런 게 굉장히 장점이었는데 뭔가 얘한테 그것의 향기가 느껴져.
지금 이 상태는 컬러가 충분히 올라왔지만 만약에 찍어낸다면 조금 찍어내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외출을 할 때 조금 지속력을 높이고 싶다면 이 상태에서 살짝 찍어내고 한 번 더 바르고 외곽 부분은 살짝 세븐 파우더 처리를 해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톤은 대충 알고 있어서 블러셔, 뭐 아이 메이크업, 옷 이렇게 비슷하게 한번 맞춰봤는데 괜찮은 것 같지 않습니까? 칭찬해달란 그 말이에요. 그럼 찍어내볼게요. 한 번, 두 번, 그리고 입술! 이번엔 굉장히 원래 내 입술 같은 톤으로 남았어요. 자, 이번엔 틴트 제품 발라볼게요. 이 제품도 굉장히 유명하죠? 그리고 오늘 제품 이름도 너무 어려워가지고 제가 지금 단 한 번도 이름을 언급하지 않았다는 거 너무나 소름이고요. 이 제품은 이렇게 짤막한 그리고 각진 오렌지 머리처럼 생긴 팁이 들어가 있답니다. 그리고 가장 반가운 건 이 제품의 컬러는 조금 다르다는 거였어요. 이번 컬러는 따뜻함이 매우 감도는 reddish brown 정도로 느껴지고요. 발색을 하는 순간 나는 이 제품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겠구나 라는 느낌이 왔답니다. 먼저 연하게 발라준 모습! 연하게 발랐을 땐 딥하지만 탁하진 않은 약간의 아몬드빛이 감도는 reddish brown으로 발색이 됩니다. 일단 컬러가 너무나 마음에 들고요. 뭔가 먼저 리뷰했던 두 가지 컬러 그런 계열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다른 컬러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컬러가 나오니 뭔가 잊고 있던 희망을 뭔가 찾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저는 사실 이게 되게 촉촉한 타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발랐을 때 오히려 약간 쫀득쫀득하게 피니쉬가 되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렇다고 완전 마무리감이 파우더리해, 매트해 요건 아니고 입술을 봤을 때 약간 광택감이 느껴지긴 하는데 그 광택감이 굉장히 글로시, 물광 그런 느낌보다는 만졌을 때 입술을 음빠음빠 했을 때 약간 쫀득쫀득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옛날에는 제가 쫀득쫀득한 제형을 그냥 싫어 라고 했었는데 이게 많은 제품들을 바르다 보니까 이런 제형은 그라데이션 표현을 했을 때 그 예쁘게 피팅했던 그 톤을 되게 오래 지속시켜주는 장점이 확실하더라고요. 이 제품이 마음에 든다 이겁니다. 향기는 되게 맡아본 향기인데 상큼한 한약 같은 느낌이 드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풀로 발라볼게요. 그리고 풀로 발라준 모습! 풀로 발랐을 땐 따뜻한 브라운의 느낌이 훨씬 더 강조가 되어서 올라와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따뜻한 레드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탁한 느낌은 들지 않고 볶음 고추장스러운 따뜻함이 느껴진답니다. 이렇게 풀로 발랐을 때 굉장히 오동통해 보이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요즘에 그 물막 틴트랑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봤을 땐 굉장히 촉촉해 보이지만 이렇게 했을 땐 그렇게 무겁지 않고 살짝 여기가 코팅되어 있는 느낌? 근데 그것보다 음빠음빠 했을 때 훨씬 더 덜 묻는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요. 이따가 진짜 찍어냈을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상태는 되게 불편함 없이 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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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스러운 사용감입니다. 이 라인도 한번 제가 눈독을 들여봐야겠어요. 그리고 이 사일육 컬러도 아주 아주 마음에 드네요. 백화점 라인 중에서 약간 브라운의 따뜻함을 가지고는 있지만 너무 탁하고 어떻게 보면 엄하게 표현되는 컬러 말고 조금 차분하면서 따뜻하면서도 붉은 그리고 약간 광택감이 느껴지는 제품 찾으신다면 이거 테스트해보세요. 오, 예쁩니다. 찍어내볼게요. 한 번, 두 번, 그리고 입술! 꽤 많은 양이 찍혀져 나왔지만 제 입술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예쁜 혈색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제품인데요. 요거는 리퀴드려나 매트려나. 이번 제품의 팁은 이렇게 마름모꼴로 약간 삽 같은 느낌이에요. 입술 각도에 맞게 살짝 기울기가 있어요. 이번 컬러는 오늘 첫 번째, 두 번째에서 발라봤던 장미 모브 엠엘비비에서 모브의 기운을 싹 빼고 회색기도 빼고 거기에 살구톤을 추가해서 조금 가볍게 만든 코랄 엠엘비비 계열이에요. 먼저 연하게 발라준 모습! 연하게 발랐을 땐 살짝 코랄 느낌이 감도는 소프트 핑크 정도로 연출이 됩니다. 굉장히 봄의 느낌 연출하기 좋은 컬러네요. 근데 이거 제가 발랐을 때 입술에 한번 안쪽에 싹 올렸을 때 아, 이거 리퀴드 제형이구나 라고 싶었거든요. 근데 리퀴드 제형 중에서도 정말 얇게 올라가서 너무 얇아서 어, 이거 리퀴드가 아닌가? 촉촉인가? 싶었는데 또 블렌딩을 하니 이렇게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근데 정말 얇게 도포가 되다 보니 도포량에 따라서 컬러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편이고 그래서 이렇게 뽀얗게 굉장히 얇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매트한 립스틱 톡톡톡톡 얹어서 완성한 듯한 립도 충분히 연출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리퀴드 립들이 출시가 되지만 저는 리퀴드 립의 단점 중에 하나가 약간 텁텁하게 올라가고 입술 주름을 부각시키는 그런 것 때문에 잘 손이 안 갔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충분히 얇게 표현이 되고 이렇게 약간 블러 블러한 뽀얀 표현까지 해주는 걸 보니 어이구 입생 이런 것이었습니까? 지금 느낌이 앞에 두 가지 컬러 발색을 했을 때는 그래 입생 제품 한 개씩 발라보는 거에 의의가 있지 라고 생각을 하다가 뒤에 두 가지 컬러 발라보면서 막 희열이 막 느껴지는 그런 기분이에요. 그럼 바로 풀 립으로 발라볼게요. 그리고 풀로 발라준 모습! 풀로 발랐을 땐 차분하고 조금 더 핑크 쪽에 치우친 코랄 엠엘비비로 발색이 됩니다. 진하게 발랐는데도 외곽 부분 얇게 발라준 부분에선 입술의 느낌이 살짝 비춰올 정도로 얇게 표현이 가능하면서도 컬러감은 충분히 올라가는 제품이고요. 그래서인지 입술이 정말 얇고 편안합니다. 그리고 톤 자체도 그냥 막 핑크 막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살짝 차분하면서도 따뜻하게 봄 핑크 느낌 내시고 싶은 분들 사용하시기 좋은 컬러고요. 그리고 리퀴드 립인데도 불구하고 입술 주름을 마구 부각하는 느낌 없이 오히려 약간 매끈하게 보완해주는 듯한 느낌이 더 들거든요. 그래서인지 입술이 더 쪼그라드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볼륨감 있고 입체적으로 보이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뒤에 두 가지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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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드네요. 그럼 찍어내볼게요. 한 번, 두 번, 그리고 입술! 이렇게 찍어냈을 때도 완벽하게 피팅이 되고 나면 입술 유지력도 굉장히 좋아서 마스크랑도 아주 잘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입생로랑의 네 가지 립 제품 하나씩 발색을 해봤는데요. 어떤 분은 컬러가 마음에 드셨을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제형, 질감이 마음에 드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살짝 찍어내볼게요. 키친타올로 찍어냈을 땐 이 정도, 확실히 촉촉한 친구들이 많이 찍혀져 나왔죠? 그리고 립앤아이 리무버로 닦아준 모습, 찍어냈을 때 입술 지속력은 좋지만 립앤아이 리무버로도 쉽게 지워낼 수가 있답니다. 자, 이렇게 구입하고 삼 개월, 사 개월 만에 발라본 입생로랑 립 키트 어떠셨나요? 저의 총평은 아시죠? 반은 엄청 마음에 들고 반은 so so. 그래도 이번 영상을 통해서 평소에 입생로랑 립 제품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떤 제형적 특징을 가졌는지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